크게 네 부분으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는 겁니다. 두 번째, 성도들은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 성도들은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성도님들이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2022년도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삶을 주께 맡기러 나오신 성도님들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위에는 신앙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요즘은 이단으로부터 믿음을 지키는 것, 또 이 코로나로 인하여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어떻게 하면 이단이나 위협에 빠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지 그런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무지하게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올해는 유다서 1장 20절부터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멘.
첫째, 올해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여러분과 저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아멘.
따라 세웁시다. 거룩한 믿음 위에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자.
자신을 세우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라고 써 있습니다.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성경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말씀 위에 자신을 건축하며 라고 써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세우는 것도 건축하는 것도 같은 뜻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거룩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건축하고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지극히 거룩한 믿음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 믿음 하는데 도대체 무엇이 믿음이냐? 그 지극히 거룩한 믿음이 도대체 무엇냐고 오늘 우리에게 반문합니다. 이 거룩한 믿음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부터 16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사람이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왜 오셨느냐? 거룩해지려고 오신 겁니다. 아멘.
아멘.
거룩하게 살려고 온 겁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보니까 거룩한 믿음은 또한 뭐냐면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 선물.
하나님 선물.
여러분, 저 선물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싫어하세요? 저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 주신 선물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무엇이 이야기할까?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오늘 새해에 94번 교독문을 읽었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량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과 제가 읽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 속량함을 믿는 그게 믿음입니다. 아멘.
아멘.
이걸 믿음이라고 표현하고 이거를 또 다르게 표현하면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그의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 그게 지극히 지극히 거룩한 믿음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또 그럼 믿음은 뭐냐 이렇게 또 봤더니 교회 전통에게 주어진 신앙인 내용과 진리와 교회가 할 수 있는 것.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니까 그들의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극히 거룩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아는 전승된 신앙의 토대 위에 각자 자신의 신앙적인 삶을 형성할 뿐만 아니라 신앙적인 공동체를 구현해나가는 것을 거룩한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이 지극히 거룩한 믿음과 여러분 위험과 이단자들로부터 영원히 구분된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 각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것처럼 여러분도 거룩해져야 됩니다. 이것을 자랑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자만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극히 거룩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극히 거룩한 믿음을 기초로 해서 의지하고 신앙의 진보를 이루도록 지어져가는 건축물처럼 여러분 자신을 성장시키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올 한 해는 여러분 꼭 성장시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이단자들로부터 또는 위협으로부터 여러분과 제가 거룩한 믿음 위에 서 있어야 이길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보니까 위험과 이단자로부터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는 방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성령으로 기도하자.
기도하자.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도요, 오늘 뭐하러 갔어요? 여러분 오늘 뭐하러 갔어요? 정동진에 해보러 가면서 뭐해요?
소원.
거기 가가지고 이거 하러 갔어요. 이거. 이게 뭔지 아시죠? 걔들이 뭐라 그래요? 이걸? 예? 거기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이거 뭐 해보면서 달 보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뭐라 그래요? 자기들도 기도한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우리만 기도하는 줄 알아요. 안 그래요. 그 사람들도 기도하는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하고 그냥 기도하는 게 다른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성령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사실 이단자들도 기도해요. 그런데 그들은 성령이 없는 자고 우리는 성령이 있는 자요. 아멘.
아멘.
우리는 기도하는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셔야 돼요. 즉 진정한 기도는 여러분과 제가 자신의 의지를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이단자들과 위협으로 지키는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는 거예요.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자. 여러분 지키는데 사랑 안에서. 누구 사랑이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여러분 이걸 다시 이야기하면 이겁니다. 영적인 미혹에 넘어가지 말고 위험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지 말고 하나님과 적극적인 관계를 맺으며 사랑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 안에서 어떻게 하래요? 사랑 안에서 지키라는 거예요.
자신을 지키라는 거예요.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누구를 지키라? 자신을 지키라. 여러분, 자신을 지킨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간직한다, 보존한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스스로 보존하고 여러분 간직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의 범위를 넘어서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 교회의 전통적인 신앙, 이 노선에서 머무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나름대로 신앙을 가질 거야.
아멘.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사사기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신앙을 가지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사랑 안의 범주에서 넘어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 이단과 위협에서 지키는 방법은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야 됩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긍휼을 기다려라.
긍휼을 기다려라.
다시 해석해 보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때를 소망하고 기다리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기까지 주님의 재림의 때를 소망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라. 아멘. 꼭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기다리는 겁니다. 여기 기다리는 건 거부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환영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 말씀을 기꺼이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 이게 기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무작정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거부하지 않고 환영하고 기꺼이 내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의 긍휼을 환영하는 가운데 소망하며 기다린다고 하는 뜻이 바로 이 기다린다고 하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에는 이단과 위험으로부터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확연히 구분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려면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둘째로 성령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네 번째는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귀한 성도님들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는 하나님, 우리 신앙을 지키려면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지키는 사랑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며 우리가 영생에 이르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귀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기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